굴뚝 속으로 내려오던 늑대는 연기 때문에 눈이 매웠어요. 그래서 발을 헛디뎌 가마솥에 첨벙 빠지고 말았지요.
<laughs>
오, 잘 잘랐네.
끓는 물에 몸을 댄 늑대는
예쁜 네모 모양.
그러네, 그거 네모네.
비명을 지르며 멀리 도망쳤어요.
나도 큐브를 만들어 보고 싶어.
그래, 큐브 만들어 보고 있었어?
돼지 삼형제는 서로
예뻐. 큐브는
응,
도우며 사이좋게 살았답니다.
이렇게 한쪽 손 잡고
응,
이렇게 이렇게 또 이거를 이거를 해서 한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또 한 손으로 잡고 이렇게 이렇게 또 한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응, 응. 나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거는 저기, 저기 반찬통에 넣어줘. 야, 그거 너무 큰 거 아니야, 유나야, 근데?
한꺼번에
오, 바닥에 내려놓고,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유나야, 바닥에 내려놓고. 어, 하나씩 해야 돼, 하나씩. 바닥에 내려놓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씩. 세 개 지금 삼 층이잖아.
음 이렇게 하는 건데
하나씩 내려놓고. 그거 뭐 하는데?
조금 자르고 놓.
어, 그래? 네 방식대로 알아서 잘라. 손 조심해서. 응.
이게 내 먹기만 크기야.
그래? 알았어.
이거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모양은 네 맘대로, 모양도 네 맘대로 해도 돼.
이거 이만큼 넣어.
응.
좋아. 더, 더 계속 잘라보자. 자, 이제 손으로 도토리 잘라서 넣자. 다음에 아까 내가 한 거를 다, 어? 세모 모양, 음, 이 세모 모양을 한번 복사복사 펜트 저를 위에 줄을 했네. 예뻐.
응?
뭐야?
어? 엄청 얇게 썰었네.
예쁘지?
응. 예쁘긴 하다. 예쁘네. 근데 먹기 불편하지 않겠어? 괜찮아?
어.
응, 알겠어. 네가 자르고 싶은 대로 잘라.
엄마도 한번 먹어볼래? 이거.
그럴까? 알았어. 잠깐 이것 좀 하고. 하고 있어.
그런데 좀 얇지?
음, 좀 얇네. 그래서 엄마 생각에 먹을 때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데 또 모르지.
그래?
얇아도 괜찮을 수도 있고.
그럼 이걸, 이거를 때려볼게. 때려봐.
어이구. 잘 넘어가.
이 정도 크기는 됐을까?
응. 응, 네가 네가 보기에 적당해 보이는 크기로.
아빠, 이만큼 크기는 먹을 수 있겠지?
어, 어, 그거 딱 적당한 것 같아. 엄마한테 딱 적당한데 유나가 볼 때 괜찮으면 유나가 보기에 괜찮은 걸로 해.
이 정도도 좀 괜찮지?
음, 얇은 것도 괜찮아. 얇은 건 또 얇은 거대로 먹으면 돼.
얇다.
어, 얇은 건 얇은 거대로 먹으면 되는데 포크로 집었을 때 잘 집어지게 하면 돼. 그게 먹기 좋게 자르는 크기야. 그리고 너무 크거나 너무 작지 않게 하면 되고. 음, 그렇게 하면 돼. 음, 유나가 생각해서 해.
아우, 얼굴에 튀겠다.
어, 얼굴에 튀었어?
조금 튀었지만 괜찮아.
음.
플러스 모양으로 자르면 <laughs>
어, 네가
미리! 미리!
미니? 미니 사이즈?
<laughs> 아빠, 미리!
에헤이. 그러네, 미니네. 포크로 집기 조금 힘들겠는데 그거는.
그럼 손으로 먹으면 되지.
그래, 손으로 먹어. 그럼 되지. 껍데기.
내가 이 티엠알을 자꾸 하면 더 싫어.
응?
이 티엠알을? 티엠알에는 뾰족뾰족한 거 없어. 이거 봐, 이거 뭐야?
응? 오, 길쭉한 것도 만들었네?
그래도 더 쓸 거야.
응. 음.
또 미니!
<laughs>
어? 아까 티엠알은 뭐 하나 날라간 거 같은데.
아, 그래. 그건 엄마가 <clears throat> 그건 엄마가 볼게, 유나야. 그건 엄마가 볼게. 올라와봐.
아무것도 없나?
어, 왜냐면 또 네가 그거 만지면 손을 또 다시 씻어야 되니까. 어. 엄마 그거 나 체크할 테니까 그냥 어, 너는 더 하고 싶으면 더 하고 그만하고 싶으면 그만해.
응. 그럼 나는 예뻐. 또 미니.
응, 미니. 유나, 다리 펴고 앉아. 자세가 안 좋아요. 응.
예뻐. 또 한 조각을 잘라.
응. 음.
더, 더. 더 필요해.
어, 더 할 거면 더 해. 어, 의자 좀 밀어야겠다. 엄마 의자 좀 밀을게, 앞으로.
아, 더 해볼까?
응.
얘는 다르게 있다면 옆에 면을 내가 잘라줄 거야.
응.
왜냐면 옆에 면이 뽀득뽀득하니까 옆에 면을 먼저 잘라주는 게 어때?
응. 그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도, 난 이번엔 동그랗게 한번 잘라볼 거거든.
동그란 모양으로? 오, 그거 쉽지 않을 텐데. 한번 해봐.
오, 세모 모양도 잘, 잡아.
응. 응.
예뻐. 오, 좋다.
어, 세모 모양이네, 진짜.
근데 이걸 내가 썰을 거야.
응.
작은 세모 모양으로 썰어줄 거야.
음. 큰 세모를 작은 세모로?
음, 예뻐.
응.
미, 어,
그러네. 작은 세모네?
뭐, 미니. <laughs>
그러네. 미니 대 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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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
귀엽네. 미니는 역시 귀엽지. 왜, 왜? 손 비었어?
아니야.
왜? 왜, 왜? 손 다친 거야?
응?
왜? 손 왜?
괜찮아.
왜 손, 손 다친 거냐고, 유나야.
응.
왜?
뭔지
잠깐 한번 보자.
음. 근데 이거 하트 모양 같지 않아?
하트 모양? 어, 그러네. 하트 모양이네. 손 한번 보자, 유나야. 어디야, 어디야, 손? 어디? 어디가 아픈, 혹시 아픈 데가 있어?
여기 쬐끄.
일로 와봐. 보자. 어, 여기 조금, 어, 이제 그만할까?
아니,
조금이긴 한데 아플 것 같은데?
안 아파.
약간, 그냥 더 하고 싶어? 근데 왜 칼을 그쪽에 들었는데 이쪽을, 이쪽이 다쳤지?
짱, 짱.
어쩌다가? 조심해서 해야 돼, 유나야. 칼 조심해서 다뤄야 돼, 알았지?
응.
아니, 저거는 칼로 다친 게 아닌가? 왜 반대쪽에 있지?
예뻐.
응?
이만큼 반으로 잘랐어.
어? 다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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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랐어?
어, 그럼 칼은 좀 이따가 쓰고 난 손으로 할게.
응. 아, 손으로 자른 그거 뗀다고?
어, 왜냐하면 칼로 하면 좀 손을 벨 수 있으니까.
응, 그래. 응. 응. 뭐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자, 어, 아주 길쭉한 거로 나왔네. 그런데 이제 통이 이거 하나만 하면 꽉 찰 것 같지 않아?
어, 거기 있는 거 다 하면은 거의 꽉 찰걸? 거기 있는 접시에 있는 거 다 하면 꽉 차는데 유나가 그것까지만 하고 싶으면 그만하면 돼. 알았지?
와! 고기다!
응?
고기!
아, 고기 같다고?
고기, 고기!
어, 비슷하네. 고기랑 비슷하긴 하네.
고기! 고기!
응.
고기! 고기! 이거 이제 딱 한 번. 엄마?
응?
나 이제 이것만 하고 그만해.
응, 그래. 그것까지만 해.
됐다!
오케이.
잠깐만.
응?
일단 내가 이거 조금만 더 썰고 할게.
응. 어, 그래, 그래.
왜냐면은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응. 그래, 알았어. 그래.
살, 너무 예뻐.
응?
Butterfly, butterfly.
에, 에헤이. 에헤이. 그거는 좀 떨어뜨리지 않게 조심해.
미안해. 너 제,
엄마 그거 치우려면은 일이다. 이제 하나 더 떨어뜨리면 네가 치워야 된다.
왜? 응? 이미 나 자르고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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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엄청 많이 잘랐어!
음, 엄청 많이 잘랐네. 이제 그만할 거면 가서 손 씻어.
잠깐만.
응?
아!
왜? 그건 냅둬, 그건 둬. 그냥 그건 가만둬. 그건 너무 작다. 그거 가만두세요. 그만할 거면 손 씻고 오세요.
그런데 조금 잘라졌는데 이거 안 아파.
음. 어. 엄마가 한번 볼게, 다시 한번. 아까 보니까 진짜 아주 조금 그런데 그래도 한번 봐야 돼.